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오늘 또 rod 리뷰를 좀 하려고 이렇게 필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리뷰하는 rod는 머신건 캐스트인데요. 머신건 캐스트 하면은 보통은 우리가 뭐 타입 1이라든지 타입 2, 그죠? 가장 인지도가 높잖아요. 머신건 캐스트 타입 1은 정말 뭐 크랑크라든지 뭐 이런 소형 hard bait류를 쓰기에 아주 적합하고, 타입 2는 또 wire bait custom 해서 스피너베이트라든지 뭐 이런 쪽에 또 쓰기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타입 1과 타입 2는 많은 분들이 인지를 하고 또 많이 사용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리뷰할 rod, 이 머신건 캐스트 타입 LV인데요. 이 LV 같은 경우에는 아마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LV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머신건 캐스트 타입 LV는 medium light 스펙으로 나온 rod입니다. 자, 그럼 일단 스펙부터 한번 보시죠. 자, 스펙에서 보셨듯이 일단 rod의 길이 6피트 6인치입니다. 기존의 머신건 캐스트 타입 1과 2하고 뭐 동일하죠. 자, 그리고 이제 무게를 보면 얘는 92g이에요. 그래서 머신건 캐스트 타입 1은 99g, 근데 얘는 92g. 그래서 7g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이 7g 정도면 실제 체감으로 느낄 수 있을 만한 무게예요. 그래서 실제 얘를 rod를 들고 이렇게 파지를 하고 캐스팅도 해보고 운영을 해보면 머신건 캐스트 타입 1보다 약간 좀 더 날렵하다, 가볍다, 이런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길이도 기존의 뭐 타입 1과 타입 2하고 길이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원경을 보면은 원경 사이즈도 3개가 다 동일해요. 11.9, 얘도 11.9, 타입 1, 타입 2 다 동일해요. 자, 그런데 어디에서 차이가 나냐면 바로 이 선경에서 차이가 납니다. 지금 얘 이 선경 이 팁을 보시면요, 두께가 상당해요. 두께가 이게 2.0이거든요. 근데 머신건 캐스트 타입 2가 그거는 medium heavy 스펙인데 2.3 정도 돼요. 그러니까 0.3밖에 차이가 안 나죠. 자, 그리고 이 가이드를 보면은 이 가이드 역시나 얘도 똑같이 이 첫 번째, 세 번째까지는 이 butt를 기준으로 reverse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medium light 스펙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이드의 개수가 총 9개예요. 이 end grip 같은 경우에는 뭐 end grip도 사실 디자인도 동일할 뿐더러 심지어 길이도 똑같아요. 타입 1, 2 다 똑같습니다, 지금 얘랑. 그래서 역시나 얘도 그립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조작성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면은 뭐 사실 설명을 드릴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뭐 동일하기 때문에. Multi taper라고 돼 있어요. Versatile이죠. 그러니까 얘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머신건 캐스트라고 한다면 이 hard bait를 많이 떠올리잖아요. 네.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범용성이 있습니다. 휨새를 한번 볼까요? 휨새를 보면 이 초리대 부분 팁이 생각보다 짱짱해요. 생각보다 조금 강하게 당겨 볼까요? 좀 세게 당기면 이게 거의 기역자로 휘어집니다. 네. 그리고 벨리 부분이 굉장히 많이 먹어 들어가요. 팁은 빳빳하고. 근데 물론 이 빳빳이라는 기준이 무슨 뭐 엄청나게 빳빳하다는 건 아니고 머신건 캐스트 타입 1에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빳빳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벨리는 얘가 오히려 더 부드럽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거의 기역자로 휘어져요. 웜채비를 쓰기에도 팁이 또 오히려 약간 버텨주기 때문에 또 네꼬리그라든지 그 다음에 약간의 다운샷이라든지 이런 걸 쓸 때는 더 좋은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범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 3.5g부터 10g 정도 내외에서는 뭐 웜채비, 뭐 네꼬리그부터 뭐 hard bait 이런 것까지 전반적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아요. 미디움 라이트 또 비슷한 스펙이 스카이레이가 있죠. 스카이레이는 얘랑 또 비교를 해봤을 때 스카이레이는 또 굉장히 감도라든지 웜에 또 치중돼 있잖아요. 그리고 머신건 캐스트 타입 1은 hard bait에 더 치중돼 있고, 그래서 이 스카이레이와 머신건 캐스트 타입 1 이 두 가지의 약간 중간적인 그런 형태를 나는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로드는 굉장히 적합한 그런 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또 메탈 바이브를 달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7g짜리입니다. 그리고 라인은 지금 6파운드가 달려있고 릴은 스티즈 CT 요렇게 지금 조합을 해서 한번 캐스팅을 해볼게요. 자, 지금 7g짜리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부분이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와, 너무 좋아요.
물론 머신건 캐스트 타입 1도 이 7g짜리 아주 잘 날아가요. 근데 머신건 캐스트 타입 1하고는 이 캐스팅 느낌이 조금 많이 달라요. 타입 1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이 캐스팅 할 때 릴리즈 타이밍이 아주 미세하게 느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팁이 버텨주기 때문에 마치 그 무슨 뭐 미디움 헤비 때를 그냥 뭐 프리리그를 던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마저 듭니다. 릴리즈 타이밍이 얘가 더 빨라요. 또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무조건 또 장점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어차피 로드의 컨셉은 분명히 다르거든요. 얘는 조금 더 범용적인 이런 성향까지 띄는 거고, 타입 1 같은 경우에는 하드 베이트만 놓고 보면 걔가 또 그 장점이 있는 거고, 특히나 크랑크나 뭐 이런 부분들, 이거는 뭐 당연히 어떤 선택적인 내가 어떤 걸 그 추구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더 큰 것 같아요. 요 7g 굉장히 잘 날아가죠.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채비를 좀 바꿔서 한번 그 캐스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 좀 채비를 바꿨고요. 요건 아주 작은 shad죠. 한 5g 정도 나가는. 요걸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 아, 캐스팅이 아주 부드러워요. 아주 부드럽게 쭉쭉 잘 날아갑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편하게 그냥 one hand로 캐스팅을 해도 아주 캐스팅이 정말 잘 돼요. 5g짜리도 정말 뭐 무리 없이 이렇게 캐스팅이 아주 잘 됩니다. 괜찮죠? 약간 정말 라이트하게 그 베이트피네스 중에서도 이제 약간의 범용적인 그런 느낌으로 쓰기에 아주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네꼬리그나 이런 걸 쓰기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네꼬리그로 한번 바꿔서 한번 캐스팅을 해볼게요. 자, 지금은 채비를 네꼬리그로 바꿨습니다. 이 삽입 sinker는 2.2g이고요. 그 다음에 swamp crawler 이렇게 대략 한 6g 정도 나가겠죠, 무게가. 요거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뭐 네꼬리그 자체가 뭐 비중이 아랫방향에 있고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웜이기 때문에 뭐 비교적으로 그 공기 저항도 좀 덜 받고 캐스팅이 잘 되는 루어 중에 하나죠. 근데 지금도 이렇게 캐스팅하면 뭐 아무런 스트레스 없이 그냥 정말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드라이브 스틱 3.5를 가지고 no sinker로도 캐스팅을 했는데 아주 캐스팅이 원활하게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뭐 약간의 뭐 mid trolling 그거를 할 때도 굉장히 좀 좋았던 부분이 있고요. 자, 이 머신건 캐스트 타입 LV 이 로드, 뭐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그 스카이레이 있죠? 스카이레이하고 그 다음에 머신건 캐스트 타입 1, 이렇게 웜, 그 다음에 hard bait, 이거에 약간 중간적인 형태를 띠는 그런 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로드 한 대로 나는 뭐 네꼬리그, 그 다음에 뭐 약간의 hard bait, 뭐 crank, 그 다음에 작은 shad류, 이런 거를 나는 편하게 좀 두루두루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께는 오히려 굉장히 또 이 로드가 적합한 로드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이 타입 LV, 기존의 어떤 타입 1, 2 뭐에 비해서는 조금 인지도가 낮을 수는 있습니다만 사실 그 구형 때도 타입 0.5라고 있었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이 타입 0.5의 다음 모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캐스팅을 해보고 운영을 해보니까 0.5하고는 또 약간 또 달라요, 얘는. 그리고 오히려 팁이나 이런 multi taper가 또 적용된 부분이 있어서 이 범용성 부분에서는 확실히 얘가 조금 더 올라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드 한 대로 정말 편하게 다 사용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께는 정말 적합한 로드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앞서 리뷰한 24 웨어울프하고는 또 어떻게 다르냐? 제가 추후에 한번 또 비교 리뷰를 한번 자세하게 드리겠지만 24 웨어울프하고 약간의 성향은 좀 비슷한 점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24 웨어울프하고는 또 다릅니다. 24 웨어울프는 solid tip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팁 부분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물론 얘도 팁을 뭐 이렇게 액션을 줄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얘도 기본적으로는 미디움 라이트 대이기 때문에 좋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24 웨어울프에 비하면 이 tubular tip이 주는 한계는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로드의 스펙적인 부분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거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24 웨어울프가 조금 더 등급이 높은 뭐 그런 로드라고 느껴져요. 자, 그러면 이 타입 LV에 대한 리뷰를 간략하게 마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빅원이었습니다.